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에 참여하세요. 크라우드 펀딩쇼에 출연해 심사를 통과한 프로젝트는 인터넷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공개하고 이곳에서 실제 크라우드 펀딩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자들의 십시일반 프로젝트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 아이디어 상품, 스타트업 기업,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제품도 기대되시죠? 두 번째 제품은 세라믹 아기 젖병입니다. 세라믹 아기 젖병을 소개해 주실 로열 세브르의 김영준 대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표님. 예. 자리해 주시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오늘 뭐 가지고 나오신 제품 그리고 기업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김영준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유아용 세라믹, 도자 세라믹 젖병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예.
해서 이제 수출이나 국내 유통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그래서 아기가 한번 쓰고 버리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그 다음에 텀블러나 이유식 보관 용기 그런 걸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서 조금 이제 환경적으로나 아니면 정서적으로나 네, 그런 쪽으로다가 좀 보탬이 됐으면 하는 제품을 만들고자 고안된 제품입니다.
예. 예.
네.
제품을 좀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죠.
지금 저희 제품 지금 그 에디션이 두 가지 에디션이 지금 출시가 됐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이제 애니고요. 지금 최근에 나온 거는 이게 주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소재 자체가 우리가 흔히 가정에서 쓰시는 도자 세라믹 그런 세라믹 재질이랑 같거든요. 이제 흙이 본 재료입니다. 뭐 아기가 둘째 애기, 셋째 애기까지 꼭지만 바꿔 끼우면은 물려줄 수 있는 제품이고, 가정의 정서적인 부분도 이제 향상시킬 수 있고, 네, 그런 게 이제 저희의 이제 컨셉 제품입니다. 네.
내구성은 어때요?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 대리석 바닥에 떨어뜨리면 깨지진 않습니까?
아, 네.
예.
네, 이게 이제 이것도 도자 세라믹 재질이기 때문에 충격에 주의를 하시면서 쓰셔야 돼요.
예.
근데 이제 소비자나 고객분들이 도자 세라믹, 도자기 제품에 대해서는 누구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사용을 하십니다.
예.
지금 저희 또 패키지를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 제품은 이제 조금 컨셉이 부모님에 대한, 부모님의 내 제품까지도 소중히 이렇게 보관했다가 물려줄 수 있다는 그런 생각까지 전달해 줄 수 있게끔 그렇게 조금 박물관에 조금 있어서 유리관 안에 고귀하게 있는 그런 컨셉으로다가 하다 보니까 이런 패키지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안에 디자인부터 다 보실 수 있고,
디자인이 참 예뻐요, 보니까. 동물 그림이 주로 들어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림이고 어른들도 뭐 굉장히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게 외장도 그렇고 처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하신 거로 보면 텀블러로 쓸 수가 있으시다고 그러는데 굳이 젖병이라고 붙이신 이유는 뭔가요?
첫 번째 고안 제품이 젖병으로 다 고안이 됐고요. 그 다음에 고퀄리티, 고품질의 소재를 사용해서 만든 제품으로 젖병으로서만 끝나면 이 제품의 이제 가치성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조금 극대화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거기에 간편하게 다른 그 기구를 적용시켜서, 근데 도자 세라믹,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서 쓰는 머그컵이나 그런 것도 도자 세라믹으로 돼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그 내구성이라든가 그런 게 좋아서 저희 거랑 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같은 컨셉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젖병으로 쓰고 버리기 아까운 거죠. 예. 그래서 애가 젖병으로 쓰다 남은 거를 어른들이 다시 텀블러로 씁니다. 보세요. 예. 디자인을 보십시오.
굳이 그 젖병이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수요를 줄이는 것 같아서 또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는 아까 환경 호르몬 문제라 그러면 그게 과학적으로 검증이 돼서 이거는 반드시 젖병으로 쓰는 게 좋다는 거가 돼버리면 그 시장이 맞는데, 그죠?
아, 그렇습니까?
이제 이게 뭐 소장에서 소장 가치가 있어서 다음에 개인이 텀블러를 쓴다 그러면 굳이 시장을, 그리고 오히려 저는 그냥 텀블러 쓰는 시장을 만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젖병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굳이 젖병을 작게 해놓고 나중에 쓰고 난 다음에 텀블러로 가는 거가 좀 왜 그렇게 하신가가 사실은 좀 궁금하네요, 그게.
저는요, 그러니까 지금 안에 보니까 안에 눈금이 있네요. 그래서 보통 분유 이렇게 타서 먹일 때 분유는 뭐 얼마 넣고 그다음에 물을 배합을 해서 눈금이 항상 젖병에는 있더라고요.
네네. 네.
그런데 그래서 안에는 있는데 지금 세라믹이다 보니까 사실 유리 같은 경우는 투명하기 때문에 애가 얼마나 분유를 먹었는지 그걸 알 수가 있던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안에 눈금에서 처음에 조제할 때는 괜찮은데 먹이면서 이게 애가 얼마나 먹었냐 확인을 하려면은 이렇게 뚜껑을 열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소비자들, 그러니까 고객들의 객관적인 그런 의견들을 다 들어봤는데, 저희가 블로그 활동도 많이 하고요. 그러면 말씀해주신 심사위원님께서 말씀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아기가 그 얼마 먹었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투명하면 볼 수 있지만 이 자체는 이 재질의 특성상 안이 보이지 않으니까 이게 손목에 이게 무게감으로다가 충분히 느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아기가 이제 꼭지를 이제 다 먹으면 공기까지 흡입이 되기 때문에 아기 배앓이에 문제가 돼서 좀 현명한 어머니들은 꼭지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차버리면 얘가 네,
요즘 잘 모르시나 본데 아빠들도 많이 먹이거든요. 박 교수님 어떠세요?
차면은 바로 그
네.
그 손목으로 이게 가늠이 가능한가요?
우유를 네,
근데 이건 엄마들은 가능한데요. 저도 이제 옛날에 대신 몇 번 타봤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눈금이 이거 스푼을 정신없이 하다 보면 내가 몇 스푼 넣었지 까먹거든요.
네.
그래서 반드시 눈금으로 밖에서 이렇게 보고 물 넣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가루 처음에 분유 넣었을 때 그게 좀 식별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엄마들이 맨날 타니까 알 수 있는데 아빠들이 애 볼 때는 이거 좀 치명적일 것 같은데요.
습관화되고 연습하시면 가능하십니다.
<laughs> 아니요, 아빠들이
네.
여분으로 준비하시면 되죠.
대충 분유를 대충 타기는 해요. 대충 타기 <laughs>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완전 정량으로 이제 타는 건 아니긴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게 조금의 무게 차이도 이 안에 이제 일종의 이제 물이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무거울 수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출산을 하고 나면 되게 이제 이런 데 아파오지 않습니까?
되게 예쁜.
그러니까 그 당시에 무게 차이가 정말 이제 극복 가능한 무게 차이인 건지 실제로 나와 있는 이제 제품들을 하고요.
유리젖병에 비하면은 한 30, 40% 더 가볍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이게 이제 그 기계화된 그런 제품이 아니고 저희 회사에 이제 뭐 예술 관련해서 공부를 했던 분들이 다 제작을 손수 하시는 핸드메이드 제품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컨셉이나 기획 자체가 굉장히 조금 아름답게 시작된 거죠. 좀 이렇게 탄생이 됐는데 지금까지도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레녹스 미카사 제품을 만드는 기술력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떤 기술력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이게 도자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가마에서 구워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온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1250도 이상씩 올라가고 막 그러기 때문에 이 안에 그 조직이라 그러겠죠. 그 불 속에서 얘가 조직이 막 흐트러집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뚜껑하고 맞질 않겠죠. 네, 아무리 형태가 좋아도 뚜껑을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노하우가 많이 녹아 있어요.
가볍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 같아요. 지금 자료를 보면 그 세라믹 기술원하고 이제 그 협력하셔서 기술 개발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이게 어느 정도나 이게 그 세라믹 그 가공 기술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네.
성형 기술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어느 정도까지나 구현 가능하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게 보통 이제 고급 젖병 같으면 상당히 이제 각도도 애기 입에 맞게, 그 다음에 엄마가 들었을 때 불편하지 않은 각도. 하지만 애기 입에는 이제 정해진 각도로 이제 물 수 있도록 그런 이제 형태를 구현하지 않습니까? 이 세라믹 제품이 다시 말씀드리면 단지 이제 세라믹이어서 안전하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차라리 궁금한 게 그렇다면 그건 좋은데 기존 제품이 가지고 있는 다른 불편함을 이 제품은 또 극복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좀 하나 드리고 싶기는 합니다.
네, 가장 큰 차별점은 그러니까 유해성이 나오지 않는다는 그런 소재로 만들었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그 유해성이라면 납하고 카드뮴 그 두 가지 항목밖에는 없습니다. 그 외에 이제 플라스틱이나 뭐 그런 뭐 PP 같은 데서 나올 수 있는 항목들은 여기에 아예 나오질 않기 때문에 아예 항목 자체가 없어서 그런 걸로다가 봤을 때 환경 호르몬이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다가 중점이 돼서 이 세라믹 제품이 탄생되게 된 겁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 세라믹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말씀하시는 거고 젖병을 만들기 위한 별도로 세라믹이 만들어진 게 아닌 거고, 그죠? 세라믹이라는 거가 원래 이제 이게 뭐 젖병 말고 다른 제품들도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세라믹이.
아, 그런데 그 세라믹, 그 도자 세라믹 그 산업 도자기 고기로 들어가면은 기계로다가 성형하는 거는 최소한 이제 90도, 그러니까 예각이 되겠죠. 예각인가요? 90도가 넘는 각이 돼야지 헤드가 들어가서 찍어서 나오는 성형 방식을 합니다.
일단 말씀하시는 그게 세라믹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말씀하신 거고, 지금 기존에 그 나와 있는 제품들의 수요를 대체하려고 그러면 아까 산모들한테는 기존 제품들은 다 이 환경 호르몬과 관련돼 있다는 거가 되고 이거는 안 돼 있다는 거가 과학적으로 그게 돼야 됩니다.
네.
그죠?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이때까지 그걸 쓰신 분들이 대단히 좀 의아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제 말씀한 기존 제품들은 대부분 환경 호르몬과 관련돼 가지고 문제가 있다는 거고 이 제품은 문제가 없다는 거를 설득을 해야지 그게 기존에 있는 제품들 다 대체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것은 어디에 근거를 하셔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업체들이 그런 여러 가지 데이터나 그런 증빙을 갖고 있더라도 이게 대외적인 대비로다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의 사회적인 구조가 되어 있더라고요. 국가기관 뭐 KCL이나 뭐 그런 시험기관에서도 뭐 카드뮴하고 납밖에는 성분 검사할 수 있는 항목이 없기 때문에 그 외에 이제 환경 호르몬 관련해서 용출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없어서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물론 뭐 카드뮴하고 납은 100% 뭐 무연하고 뭐 또 안전한 제품을 쓰지만 그거가 안전하면 환경 호르몬에 대해서는 저희 제품이 퍼펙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환경 호르몬 많이 강조를 하시는데 지금 세라믹 이 본체는 그거를 이해가 가요.
네. 네.
그런데 사실 애들 입에 가장 많이 닿는 부분은 젖꼭지고요.
네.
그다음에 이게 봤더니 이거는 플라스틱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플라스틱 중에서 가장 안전한 게 PP 소재입니다. 아, 저희 제품은 다 PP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리콘은 국내든 외국이든 어떤 회사 제품이든 아기가 입에 닿는 실리콘은 완전 청정한 그냥 실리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 무해한. 네, 그래서 이제 그 실리콘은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닿는 밀폐나 그 텀블러 디스크 같은 경우도 그 실리콘이랑 같은 재질입니다. 네, 네, 네.
단가가 지금 봤더니 그러면은 굉장히 좀 비쌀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단가가 어느 정도 되고 제가 보통 다른 젖병 가격을 몰라서요.
네.
보통 얼마나 차이가 있나요?
지금 그 뭐 플라스틱 계열로 말씀드릴게요. 플라스틱 계열로다가 보면은 싸게는 뭐 9,000원대부터 4만 원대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3만 원대까지가 적정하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실리콘 젖병이라는 게 있는데요. 한 4만 원대, 5만 원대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면세점에서 이게 41불, 46불, 48불에 팔리고 있거든요.
이게 <clears throat> 이천에 보면 도자기 공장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경쟁 제품들이 나왔는지 좀 여쭤보고 싶고, 그리고 도자기 회사들 중에 큰 회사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한국도자기, 행남자기 이런 회사들이 딱 보고 괜찮네 하고 모방해서 갑자기 시장에 진입을 한다.
네. 네.
어마어마한 마케팅도 하고 원가를 낮춰서. 거기에 대한 대비책이 있으신가요?
네. 경쟁 업체라고 한다 그러면 저희가 2012년도 초에 홍콩하고 상해 이제 저희가 미팅을 하고 이제 샘플도 주고 막 그랬는데 어느 순간 저희도 이제 서치를 막 하다 보니까 중국에 비슷한 류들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반대로 그게 이제 두려움으로 나온 것보다도 가능성을 더 저 사람들이 얘기해 주는 거고 그 큰 대륙에서. 네, 그리고 도자기 하면 중국하고 우리나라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렇지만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 뭐 가격적인 부분이나 그 이후에 이제 중국 바이어들을 이제 쭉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분들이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세요. 그럼 저희 제품을 보고 뭐 결착성이라든가 그 완성도라든가 뭐 제품의 이런 품질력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비교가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일단은 그쪽하고는 뭐 조금 생각을 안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대기업에서 이렇게 뭐 조금 이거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자 말씀을 하시는데 아무리 기술력을 이렇게 전달해주고 설명을 해줘도 결과적으로는 실패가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나름 이제 공부가 많이 되고 이 도자 세라믹에 관련해서는 전 세계에 어디다 갖다 놔도 저는 자신감이 있다. 그런 거를 가지고 이제 2011년도에 귀국을 하자마자 네, 이거를 이제 제가 개발을 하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기업도 대기업도 자신 있다.
네.
걱정하지 않는다. 뭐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네.
질문 하나 더 받을까요? 예.
저는 이게 혹시 베이비 페어에 나가보셨습니까?
네네, 킨텍스, 네네, 네네.
우리나라에 열린 전시회. 거기 가면 유아용품들이 보면 고가가 잘 팔립니다. 대부분 뭐 이런 안정성, 그죠?
네, 맞습니다.
애들한테 뭐 편리성 이런 것들 고려해가지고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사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매우 좀 염려스러운 게 기존 제품들은 다 환경 호르몬에 문제가 있고 이 제품은 아니다는 것만 가지고 이제 수요를 이끌어내기 대단히 어려울 것 같아.
네네.
뭔가 좀 색다른 게 있어야지 그 수요를 대체하지, 단순히 이거 세라믹의 어떤 장점만 가지고 젖병으로서 역할을 하고 좀 고가로 팔고 이런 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네. 심사위원님 말씀대로다가 저희도 그 환경 호르몬 관련해서는 하나의 그 대표 문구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신 그 내용이 저희 중점 스토리텔링입니다. 애기 우유 한번 먹이고, 이거 뭐 막 버리고 어디다가 뭐 처분 곤란하고 그런 거보다 사서, 이제 아기 이제 또, 젖을 떼면은 애기 이제 그 빨대컵 있잖아요. 그거를 또 찾으시거든요. 아기 이제 빨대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제가 그 말씀드린 그런 거는 이제 이게 용도가 그렇게 바뀌는 걸 따라 가지고 이게 내 어릴 때 뭐 여기에 사진이 이제 뭐 돼서 저절로 또 뭐 구워서 뭐가 된다든지 뭔가 이게 자기 것만이라는 뭔가 이런 거가 남아 있지 않고 이게 젖병으로 쓰다 또 용도가 바뀌어가지고 뭐 텀블러를 쓰고 이거 가지고는 아니라는 생각이 <laughs> 제가 들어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아, 네, 그거는 뭐, 네네, 심사위원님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십니다.
예.
그렇지만 사업이라는 거와 또 마켓이라는 거는 그 몇몇 분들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분명히 그거보다 좀 꺾임새가 이쪽으로 간 그분들의 그 마켓을 조금 좀 듣고 그분들의 성향을 이제 따라서 가는 게 좀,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소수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좀 다수의 의견을 경청을 해서 하는 쪽으로 다 그렇게.
알겠습니다. 예.
제가 좀 권해드리면 이 산모를 대상으로 한 그 수요조사를, 그러니까 이런 니즈를 한번 좀 제가 이 들어보면 공급자 위주 이제 공급하시는 분들이 이제 산모들이 어떨 거다 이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좀 이제 직접 그 이제 뭐 아기 출산을 앞두고 있는 이런 분들의 이런 것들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조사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리서치.
고객의 이제 뭐 좀 시간이 더 이상 허락되지 않는 것 같아서 질문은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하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심사위원 네 분하고 좀 논의를 해서 선정 결과를 잠시 후에 대표님 다시 모시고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잠깐 나가 계시면요. 이쪽 앞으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이게 손으로 여자들 손에 딱 잡는 그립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잘 만들었습니다. 보니까 그립감도 좋고.
예.
좋아요.
예.
디자인은 예쁘죠?
디자인도 아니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보통 그러니까 텀블러가 아니라 이게 보통
네. 네네. 근데 보통 젖병은 이렇게 잡거든요.
어떻게요?
애를 먹여야 되거든요.
아,
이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아니 근데 이제 좀 크면 애기가 잡잖아.
애기가 아, 작게 하나 주죠 그냥.
애기가 잡잖아.
<laughs>
그 날개 끼우는 그거 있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죠.
잡는다고요?
이렇게 먹이죠.
이렇게?
저는 보면 좀 한계가 있겠다.
이게 첫째, 두 번째.
그래요? 저는 누가 애를 낳는다거나 그러면 하나 사서 선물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선물하기, 왜냐면 뭐 애 낳거나 그랬을 때 딱 선물할 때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뭘 사야 될까.
이게 네, 선물용이죠, 선물용.
<laughs> 예, 선물하는데 젖병 보통 몇 개씩 있지 않나요?
선물용. 여러 개 있죠.
여러 개 있죠.
아까 이게 얼마로
되게 예쁘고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전문가셔서 제가 봤을 때 되게 오랫동안.
예. 그래서
이제 더 말도 하기 지치시죠?
정하시죠? 정하시죠.
기분이 조금 뭐랄까 가슴 뛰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저희가 맨 처음에 론칭할 때 그 기분이 항상 그 기억이 남아 있어요. 네, 그때 가슴 떨렸던 그런 느낌. 네, 그래서 이제 좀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아주 그 모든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으로 다가가려고 이제 노력해야죠.
네, 심사위원분들 어느 정도 마음을 정하셨죠? 네, 그러면 다시 김영준 <clears throat> 대표 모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자리해 주시고요. 자, 선정 결과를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뭘 하나 여쭤볼게요.
네. 네.
지금 제품이 벌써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고요. 매출도 만들어지고 있고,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뭘 하고자 하시는지가 조금 궁금한 것 같아서요.
저희는 조금 크라우드 펀딩에 이렇게 조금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저희는 이제 그 인력을 쓰는데 좀 투자를 하고 싶고 고객들한테 이제 홍보하는 쪽에 좀 두 군데 그렇게 좀 활용을 하고 싶습니다.
인력 확보와 마케팅을 위한 자금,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것 같고요. 자, 마음을 정하셨으면 선정 결과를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하나! 자, 네. 하나!
아, 네 분 다 통과를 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통과는 됐는데요. 조금 그 제품이나 이런 마케팅 전략에 아쉬운 점이 <clears throat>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언을 한마디씩 짧게 좀 해주시겠습니다.
네네.
박 교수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유해성 중요합니다. 유해성을 극복한다는 굉장히 좋은 이슈인 것 같습니다. 대신 저는 집에 있는 여러 개의 젖병 중에 한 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니까 너무 좋지만 유해성의 완전 정복을 위해서 기능적으로 희생하는 것들이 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앞으로 남아 계신 그 과제는 어떻게 이 기능적으로 희생하신 부분을 극복해 나갈 거냐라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기능적으로 희생한 부분을 어쩔 수 없이 포기하셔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기존 제품의 단점을 세라믹 제품으로 추가적으로 유해성 외에 극복하실 수 있는 게 있을까라는 task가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사무총장님.
아까 산모들의 그런 얘기들을 좀 경청을 하셔가지고, 예를 들면 이 분유 타는 거가 지금 어느 정도 탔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남았는지 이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아젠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이런 부분도 좀 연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이 교수님.
예, 저도 아까 그 박 교수님 얘기한 것처럼 요즘에는 젖병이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잖아요. 그 중에 하나로 사용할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런데 굉장히 예뻐요. 우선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고, 그다음에 그 액세서리들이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시고 잘 어울려 있어서 제 생각에는 젖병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애가 둘 있는 집 같으면 세트로 젖병과 텀블러 세트, 아니면 애와 엄마가 세트로 해서 외출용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번들형 패키지를 만들어서 마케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참 좋은 방법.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예, 저는 그 도자 세라믹의 특수한 공정 때문에 할 수 있는 좀 여러 가지 아이디어 마케팅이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가령 지금 똑같이 뭐 코끼리나 뭐 사자나 이런 그림들이 들어가 있는데 아빠 엄마 얼굴을 넣는다든지 뭐 이런 형태로 어차피 세라믹이니까 그림을 입힐 수가 있잖아요. 그런 형태로 좀 더 발전시키면은 좀 더 틈새 시장을 그래도 확고하게 개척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분 심사위원 제언 잘 참고하시고요.
네.
앞으로 각오 짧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이거를 시장까지 진입을 해서 유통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소비자들의 그 need라든가, 네, 그런 부분에 좀 더 경청을 하고, 그리고 저희 쪽이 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극대화시켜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뭐 가장 훌륭한 또 작지만 다이아몬드 같은 뭐 그런 회사를 일구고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로열 세브르 김영준 대표와 함께 세라믹 아기 젖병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에 참여하세요. 크라우드 펀딩쇼에 출연해 심사를 통과한 프로젝트는 인터넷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공개하고 이곳에서 실제 크라우드 펀딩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자들의 십시일반 프로젝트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 아이디어 상품, 스타트업 기업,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자, 오늘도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천원의 미학 크라우드 펀딩쇼 이번 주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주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